제 유튜브 채널 Sonaya Autos를 좋아요, 구독, 공유해주세요. 여러분의 소중한 도움이 큰 힘이 됩니다.
대한민국이 독자 전투기 시대를 열기 위해 개발한 KF-21 보라매. 그 중심에는 바로 KFX Prototype Series, 즉 KF-21 시제기들의 치열한 테스트 단계가 있습니다. 오늘 영상에서는 KF-21 개발 과정에서 결정적 역할을 한 시제기들의 비행 시험, 구조 검증, 그리고 실제 전술 환경 테스트까지 우리가 잘 몰랐던 디테일한 과정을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. KF-21은 4.5세대급을 넘어 5세대 전투기를 목표로 설계된 한국형 다목적 전투기입니다. 하지만 이 모든 성능은 단 한 번의 설계로 완성되는 것이 아닙니다. 실제로는 여러 대의 시제기들이 다른 목적과 장비를 탑재해 반복적인 비행시험과 지상 테스트를 거치며 완성형에 가까운 데이터를 만들어내죠. 이 단계가 바로 프로토타입 시리즈의 핵심입니다. 먼저 2021년 첫 공개 이후 등장한 시제기 1호기는 가장 기본적인 비행 특성을 검증하기 위한 플랫폼이었습니다. 초기 지상활주 시험에서부터 저속 중속 비행, 기본 조종성 테스트가 이 기체를 통해 이루어졌습니다. 특히 첫 비행 당시 안정적인 이륙과 기동을 보여주면서 한국형 전투기 개발이 성공적으로 진행되고 있다는 신호를 전 세계에 보냈습니다. 2호기는 레이더와 센서 테스트 역할을 담당했습니다. AESA 레이더 시험은 KF-21 개발의 핵심 중 하나였고, 공대공 공대지 표적 탐지 능력을 실제 고도 환경에서 검증하기 위한 비행 시험들이 수백 회 실시되었습니다. 고속 비행, 급선회, 통합 센서 융합 데이터 분석 등 전투기 두뇌라 할 수 있는 임무 시스템의 완성도가 이 단계에서 크게 향상되었습니다. 3호기와 4호기는 무장 운용 테스트 전담 기체였습니다. 실제 미사일 장착과 분리 안전성, 비행 중 공력 변화, 무장 투하 후 기체 안정성 등 실전에 가장 가까운 조건을 시험한 시제기들입니다. 공대공 미사일 발사 테스트부터 폭탄 투하 안정성까지 한국 공군의 미래 전력 핵심 무장이 이 단계에서 검증되었죠. 5호기와 6호기는 항전 장비와 환경 적응 테스트에 많이 활용되었습니다. 고도 변화에 따른 시스템 반응, 전자전 장비 간섭, 항공기 내부 온도 합력 변화 등 복합적인 요소들을 실험하며 조종사가 실제로 전투에서 경험할 다양한 조건을 안정적으로 해결할 수 있도록 데이터가 축적되었습니다. Prototype Series 과정에서 중요한 단계는 바로 구조 강도 시험입니다. 시제기들은 실제 전투보다 더 극단적인 하중을 주어 날개, 기골, 랜딩 기어 등의 내구성을 검사받습니다.
20년 이상 사용할 전투기이기 때문에 8,000시간 이상의 운용을 가정한 피로 시험도 병행되었고, 이는 KF-21이 한국 공군의 주력기로 오래 버틸 수 있는지를 결정하는 핵심 데이터였습니다. 또한 KF-21 시제기들은 다양한 스텔스 코팅 재질과 도료 테스트도 진행했습니다. 레이더 반사 단면적 RCS를 줄이기 위해 여러 형태의 패턴과 재질을 비교하고 실제 비행 중 코팅이 어떤 영향을 받는지 확인하는 과정은 매우 까다로운 절차였습니다. 이 부분은 향후 블록 2, 블록 3 스텔스 성능 강화 모델 개발의 기반이 되는 만큼 개발진이 가장 신중하게 접근한 단계 중 하나였습니다. Prototype Series 과정이 길고 복잡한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. 전투기라는 기종은 단순히 잘 날기만 하면 되는 것이 아니라 센서, 무장, 기골, 비행 제어, 전자전 등 모든 시스템이 서로 완벽하게 통합되어야 진정한 전투력이 완성되기 때문입니다. 오늘 비행에서 나온 데이터는 내일 기체 성능과 안정성으로 이어지고 수백 번 쌓인 데이터가 KF-21이라는 최종 완성형 전투기로 태어나게 되는 것이죠. 마지막으로 중요한 점은 KF-21이 단순한 시제기 단계를 넘어서 이제 실전 배치를 향해 한 단계씩 다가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. Prototype Series에서 축적된 모든 테스트 데이터는 양산형 개발과 전력화 과정의 기초가 되고 있으며, 이는 한국이 독자 전투기 기술을 가진 몇 안 되는 국가라는 의미로 이어집니다. KFX Prototype Series는 단순한